논어 태백편 오 장. 정자왈 이능 문어불능하며 일직정 서승자 가로왈 정자가 말했다. 서이 능할능 물을 문 어조사어 아닐불 능할능 능하면서 능하지 못한 이에게 묻고 이 다문어과하며 유약무하며 서이 마늘다 물을 문 어조사어 적을과 학식이 많으면서 적은 이에게 묻고 있을유 같을 약 없을무 있어도 없는 것처럼 여기고 실약허하며 범위 불교를 열매실 같을 약 빌허 가득해도 빈 것처럼 여기고 범할범 말리얼이 아닐불 학교교 여기서는 따질교 남이 잘못을 범해도 따지지 않는 일. 석자 오우 상종사 어사의르라 예석 접미사자 석자 옛날 나오 버두 내 벗 일찍이 상 조철종 일사 어조사어 이사 이런 일에 어조사의 이런 일에 옛날 내 벗이 일찍이 매달렸다. 종사였다. 다시 합니다. 정자왈 정자가 말했다. 이능 문어불능하며 능하면서 능하지 못한 이에게 묻고 이다문어과하며 학식이 많으면서 적은 이에게 묻고 유약무하며 있어도 없는 것처럼 여기고 실약허하며 가득해도 빈 것처럼 여기고 범위 불교를 남이 잘못을 범해도 따지지 않는 일. 석자 오우 상종사 어사의르라. 이런 일에 옛날 내 벗이 일찍이 매달렸다.